안녕하세요, J레이입니다. 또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, 차량에 있는, 있는 아이템을 가지고 저기 공중부양 트레이를 만들어 가지고 다 거, 걸쳐 가지고 이렇게 또 사용하니까 어, 좋습니다. 공중부양 트레이 좋구나. 요거 이제 요 떼어가지고 이 왼쪽에다가 이제 만약에 잠을 자게 되면 요쪽에서 또 이렇게 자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반대쪽에 이제 트레이를 이제 위에다가 걸어놓고 어, 배터리 같은 거 랜턴 하나 켜놓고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러면 위험할 것 같은데 요거 육만짜리 어, 딱 들어가네. 육만, 육만짜리 배터리예요. 근데 저기 요렇게 안착이 됩니다. 어. 배, 끄름을 한번 해야 되나? 자다가 떨어지면은 뚝배기 날아가겠는데. 요게 좋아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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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꽂아놔도 되거든요. 여기 있는, 있는 여기, 응, 넓게도 이제 사용할 수 있고요. 여기 꽂았다가 놨다가 탁, 탁 하면은 탁 펴지고 그렇다는 거예요. <laughs> 아, 날씨 진짜 더워요. 어, 시동을 안 켜려다가 어, 그냥 시동 켜놓고 시원하게 어, 지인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.
아, 여기 없으니까 너무 허전한데. 아. 이동할 때는 떼야 돼요. 이동할 때는 얘도 요 풀려가지고 떼가지고 요쪽에다가 이제 다시 내려놨다가 어, 뭐 하면 세팅해서 또, 또 공중부양 트레이를 보여드립니다. 공중부양 트레이는 아마 제가 최초일 거예요. 아, 내가 봐도 신박한데? 괜찮아. 어. 내가 이제 레이 차량에 보면 <clears throat> 작잖아요. 될 수 있으면은 어, 걸어서 애용을 하려고 많이 어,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여기, 아, 여기 요것도 있고, 요것도 보면은 요 손잡이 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어, 여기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어, 불편하고 못 써요. 어, 저는 어, 뒤로 요거 한 몇 년 전에 캠핑카에서 해달라고 할 때 뒤쪽으로 좀 빼달라. 그래서 얘를 빼, 빼하고, 근데 요것도 조금 걸리적 거릴 때가 있어요. 어, 그냥 없는 게 나아요. 커튼봉 하나 정도? 어, 지금 우레탄 창입니다. 저기 유리, 유리창이죠, 유리창. 우레탄 창이나 유리창이나 뭐 매한가지지. 투명하니까. 아, 얘가 이쪽에서 딱 그러고 있어. 뭐 해 좀 가려갖고. 요, 요, 이제, 어, 요거는 여기다가 넣어놓고 사용도 합니다. 그리고 뭐, 가고, 좀 있어 보이라고요. 그냥 여기다 놔뒀어요. 너무 행하면 없어 보이니까. 그렇죠. 상관이 없는데. 또 이렇게 이렇게 갖고 공중부양 트레이를 보여줍니다. 공중부양 트레이 맞나요?